안에서 좋은 일이 있습니다. 한 번 더 인사합니다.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잘 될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어린 시절부터 우리 순복음에서 교회학교, 교회학교부터 시작해서 중등부, 고등부, 대학부, 청년부까지 우리 교회 모든 기관을 거쳐서 여기까지 온 사람입니다. 저희 어릴 땐 저희 아버님이 남선교회에서 어머님이 여선교회에서 열심히 교회 봉사하셨습니다. 주일날만 되면 얼마나 열심히 교회 나와서 봉사를 하시는지, 교회 일이 제일 먼저였고 가정일은 항상 뒷전이었던 것 같아서 조금 불만이 있었지만 지금 돌아보면 다 모든 게 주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아버님께서 남선교회 섬기시다가 일찍이 장로장립 받으시고 칠십팔 년도 칠십구 년도 장로회장을 하시고 미국 이민 가셨다가 천국 가셨는데, 돌아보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데 어떻게 그 일을 하셨는가? 성령의 능력으로 하셨습니다. 성령 충만. 우리 순복음교회가 세계 최대 교회가 된 것은 첫째도 성령 충만, 둘째도 성령 충만, 마지막도 성령 충만입니다. 이 성경은 성령의 감동으로 쓰여진 책인데도 불구하고 장로교회에서는 성령 충만해서 문을 닫았었습니다. 왜냐하면 장로교 창시자인 존 칼빈이 천오백이십사 년 종교개혁에 참여하고 나서 기독교 강요라고 하는 책을 써가지고 장로교 아주 고전이 됐습니다. 장로교 바이블 같은 것이 기독교 강요라고 하는 책인데 그 책 네 권으로 쓴 책 처음부터까지 아무리 뒤져봐도 성령에 대한 얘기가 없습니다. 왜냐? 지금으로부터 오백 년 전에 그때는 성령의 역사가 없었어요. 그때는 예수 믿고 구원받는 역사가 있었지만 지금처럼 성령 충만받고 방언하고 이런 행사가, 이런 역사가 나타난 것이 없었습니다. 그것이 나타나게 된 것은 언제쯤이냐? 이 기록을 보면 천칠백삼십팔 년 오월 이십사일 날 감리교 창시자 요한 웨슬레가 성령 받고 난 다음부터 성령에 대한 기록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종교개혁이 천오백이십칠 년 마르틴 루터고 천오백이십사 년이 존 칼빈이면 장로교 창시자가 천오백이십사 년 그때니까요. 그로부터 한 이백 년 후에 감리교 창시자인 요한 웨슬레 때 성령이 강림해가지고 감리교가 탄생이 되고, 감리교가 한 일 세기 지나고 난 다음에 감리교가 굉장히 다시 영적으로 충만하지 못하고 교리적이 되고 기관으로 전락해버리고 말게 되니까 성결운동이 일어나고 성결교 운동이 일어나서 그것이 십팔 세기, 십구 세기 교회 부흥을 일으키고 다시 이십 세기로 넘어오면서 이제 성령 받고 방언 말하는 오순절 운동, 우리 순복음 운동이 일어나가지고 오늘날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지금이야말로 성령 시대가 활짝 열렸습니다.
지금 전 세계 어딜 가도 성령의 역사 없이는 교회가 부흥하지 않습니다. 중남미는 팔십 퍼센트 이상이 다 순복음입니다. 지금 전 세계 육억 오천만 우리 오순절 순복음교회들이 있는데 앞으로 몇 년 내로 십억이 되면 기독교에서 가장 큰 그, 어, 운동이 오순절 운동, 순복음 운동이 될 것입니다. 우리 한국의 지금 장로교회 제가 합동 통합 요, 요 전에 제일 큰 교회들 또 총회 가서 보니까 매년 이십만 명씩 준대요. 장로교 합동 측이라고 하면 우리나라에 에, 옛날에 그 충현교회 그 계통으로 좀 더 보수적인 것, 충현교회 총신신학교, 신학교를 중심으로 한 충현교회, 아, 그다음에 뭐 사랑의 교회, 뭐 이런 교회들이 이 합동이고, 통합은 영락교회, 명성교회, 어, 이런 것이 통합, 이런 교회가 좀 통합입니다. 통합은 조금, 어, 신학이 조금 이게 열려져 있고, 어, 에큐메니컬 운동을 하는 것이 통합이고, 합동은 좀 더 보수적으로 굉장히 보수적인 교리를 가지고, 거긴, 저, 여, 거긴 여자 목사 수도 없고 여자 교역자를 성경적으로 볼 때 만수한 옳지 않다 그래서 그 지금도 여교역자 목사 안수가 없는 것이 합동입니다. 근데 그 합동이 한때 삼백만이 되던데 점점 줄어서 지금 이백이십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기아성이 지금 백육십만이니까 앞으로 우리가 삼백만을 바라보고 나가 십 년 내로 삼백만 만들자. 능히 됩니다. 할렐루야. 뭐 지금 교회마다 다 두 배로만 부흥하면 되니까. 그리고 삼백만, 이만 교회 운동을 펼치고 있거든요. 지금 현재 오천 교회인데 앞으로 십 년 동안 교회 세 개, 한 교회가 세 개씩만 교회를 개척하면 이만 교회 삼백만이 되면 우리나라 최대 교단은 우리 순복음이 됩니다. 할렐루야. 우리 조용기 목사님 때 핍박받던 시대는 이제 다 지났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모든 교회의 중심이 되고 대표가 돼서, 요번에 제가 한국교회 총연합회라고 하는데 대표자 된 것은 제가 절대로 안 하겠다 그랬는데 모든 교단이 그냥 추대해서 떠밀려갖고 올라갔는데 가보니까 오만 팔천 교회 천백삼십이만 명이 거기에 소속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순복음이 역사상 처음으로 그렇게 우리나라 최대 그 연합체 회장이 된 것은 때가 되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제 순복음의 때가 왔습니다. 성령시대가 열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교세도 한국의 장로교 합동 통합 다음으로 우리가 많습니다. 우리 다음으로 감리교, 그 다음에 백석 이렇게 뒤따라오는데 하나님께서 우리 순복음을 이렇게 부흥시켜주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은 예수님께서 그 사역을 어떻게 하셨느냐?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성령과 능력을 물붓듯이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성령의 능력으로 그 일을 감당하셨는데, 이 성경 말씀 보니까 가신 곳마다 착한 일을 행하시고, 여러분 남녀 성교가 봉사하는 것이 이렇게 교회에 착한 일을 행하는 것입니다. 교회를 섬기고 예배를 돕고 교회 어려운 사람들을 우리가 보살피고, 이것이 교회에 맡겨진 사명입니다. 예수님께서 하실 일입니다. 그래서 이 남선교회가 이제 이천이십삼 년을 맞이해서 큰 꿈을 갖고 나가는데 교회 구석구석 우리의 사랑의 손길이 안 미친 것이 없도록 다 교회를 잘 살피시고 그 교회의 어려운 문제를 다 해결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남선교회가 가면 문제가 해결되고 남선교회가 가면 부흥이 일어난다, 이런 소문이 퍼져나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일사불란하게 남선교회가 한마음 되어서 교회를 부흥시키고 또 맡긴 사명을 감당하고 충성헌신 봉사하면 하나님께서 충성하는 만큼 복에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실 것입니다. 저희 어머님 아버님이 충성 봉신 봉사했는데 복은 제가 다 받고 있습니다. 저희 부모님이 얼마나 충성하시는지 모릅니다. 우리 조영기 목사님이 장로교회에서 저희 집 온 집안이 넘어왔기 때문에 굉장히 저희 할아버님 할머님을 사랑하시고 저희 집에 일 년에 할아버님 생신 할머님 생신 때 꼭 오셔서 식사를 같이 나누시고 그러셨는데, 우리는 동시에 장로교에서 넘어왔지만 순복음에 와서 받은 은혜가 말로 다 할 수 없이 큽니다. 사대째 장로교지만 태어났지만 제가 오십팔 년 전에 순복음교회 와서 성령 받고 나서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하나님 은혜가 임했습니다. 저는 교회 부흥의 모습을 눈으로 지켜보았습니다. 이천 명대 왔었으니까 이천 명이 삼천 명, 사천 명, 오천 명, 육천 명, 칠천 명, 팔천 명, 만 명, 십만 명, 이십만 명, 삼십만 명, 사십만 명, 제가 그걸 다 지켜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역사였습니다. 이게 이제 다시 제이의 부흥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부터 십 년 동안 큰 부흥이 있을 것입니다. 놀라운 부흥이 있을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여기서 멈추실 것이 아니라 백만 성도를 향해 달려나갑니다. 우리 순복음 백만이 되고 우리 교단이 삼백만이 되면 한국 최대 교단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착한 일을 많이 해야 됩니다. 선한 일을 많이 해야 됩니다. 많은 사람을 돕고 보살피고 주의 사랑으로 돌보고 해서 교회가 부흥하는 역사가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나가서 우리는 귀신을 쫓고 병을 고치는 귀한 사역을 계속 우리 삶 가운데 펼쳐나가야 됩니다. 요즘 가장 큰 병이 마음의 병입니다. 마음의 병. 모든 사람이 불안이라고 하는 마음의 병이 있다. 불안. 어떻게 사나? 젊은이들이 마음의 불안 때문에 결혼도 못하고 결혼해도 집이 없으니까 또 그 불안 때문에 뭘 하지도 못합니다. 결혼하지 않고 엉거주춤 살다가 그 조금 기회가 여건이 돼서 아파트라도 전세 얻으러 가면 가인데, 이번에 그 전문 사기단들이 천몇 채 아파트 사기를 다 쳐가지고 그냥 돈을 싹 쓸어 모아가고 갔는데 피해를 본 사람 이십 대 삼십 대 청년들 다 피해를 봤어요. 그러니까 전세금 갑자기 그, 그렇게 힘써서 모았던 이억 삼억을 날리게 되니까 저들이 자살을 하고 뭐, 뭐 지금 말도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나가서 이제 이 병든 사회를 치료해야 될 것입니다. 어려운 사람을 사랑으로 돕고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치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제일 중요한 게 마음의 병을 고쳐야 됩니다. 마음의 병, 불안, 초조, 염려, 근심, 걱정, 이것이 우리 마음을 꽉 점령해서 다들 사람들을 낙심시킵니다. 이십 대, 삼십 대가 완전히 허탈해졌습니다. 왜?
평생 돈을 모아도 집을 못 사니까 문재인 대통령 그 시절에 우리가 돈 좀 모으자 모았는데 주식 투자에 다 싹 다 날려버렸어요. 그래갖고 저들이 다 막 낙심하고 그러는데 이제 또 집값이 뚝 떨어져 갖고 이제 집을 좀 살 수 있을까 봐 했는데 또 이, 금리가 올라가니까 이래도 저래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고 엉거주춤한 상태가 됐습니다. 우리가 우리 대한민국의 꿈과 희망을 줘야 됩니다. 우리가 살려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우리 대한민국의 꿈과 희망이 되고 사랑과 희망과 용서가 되고 우리 한국을 치료하는 교회가 될 때 우리 여의도순복음교회가 전무후무한 큰 역사를 이루는 하나님의 귀한 교회로 인정받게 될 것입니다. 모두가 다 순복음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순복음이 저렇게 잘 되는가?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지금 성령 시대가 열렸기 때문인 것입니다. 지금 성령이 없으면 어떤 교회도 되지 않습니다. 성령 충만하니까 교회마다 부흥합니다. 우리 교회를 뒤따라서 콜롬비아에 있는 교회는 사십만 명이 모이고, 나이지리아에 있는 교회도 이십만 명이 모이고, 인도에 있는 교회도 이십오만 명이 모이고, 막 대형 교회들 생겨나는데 다 순복음입니다. 니코 목사님이 인도네시아 목회하는 교회는 이십오만 명. 대단하죠. 저 콜롬비아에 있는 교회는 코르넬리우스 목사님 교회는 사십만, 나이지리아에는 Deeper Life Church라는 데도 거기도 이십만, 또 브라질에 있는 콩그레가오 크레스타 교회도 십팔만 막 부흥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여기 이만하면 됐다고 하면 될 때가 아닙니다. 최소한도 이제 한 해 우리 여의도순복음교회는 본서정만 이만 명 넘게 매년 성도가 늘어나야 됩니다. 할렐루야. 총력 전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구름대 들어 몰려오는 사람을 사람을 잘 보살펴야 됩니다. 사람이 많이 오다 보니까 이 사람도 오고 저 사람도 오고, 하, 참 저도 답답할 때가 있어요. 우리 남녀성교회가 얼마나 속상하겠나. 아니 예배 시간에 전화를 받고 있다니까. 전화를 받고 있어요. 그것도 큰 소리로 귀가 나쁘시니까 내가 지금 예배 드리고 있는데 지금 목사님 설교하고 계셔. 끊질 않아요. 끊질 않아. 옆에 계신 분 다 째려보고 있는데 그런 째려본 게 아니라 그때는 가서 그러지 말고 전화를 끄라고 그러셔야 되는데, 아이고 그러니까 그런 분도 있고 저런 분도 있고 옆에 자리 옮기라 그러면 확 화를 내고 소리 지르는 분은 없는가? 제가 위에서 보면 다 보이거든요. 한번 앉은 다음에 절대 안 움직입니다. 옆으로 가라면 막 신경질을 내고 소리 지르는 분이 있고요. 약간 우리가 그래도 다 참고 그들을 다 품고 그들을 다 그냥 사랑으로 그들을 우리가 맞이할 때 교회가 부흥하는 것입니다. 오직 그럴 데가 없으면 교회 와서 그러겠습니까? 그러니까 좀 봐주세요. 큰 소리 칠 데가 없으니까 교회 와서 큰 소리 치는 겁니다. 아, 그러시구나. 넘어가야지. 이제 저는 사람이 점점 더 많이 오니까 걱정입니다. 지금 사람이 그래도 조금 자리가 여유가 있는데 이제는 사람이 막 몰려오기 시작했고 이제 올해 이제 봄 지나고 나면 막 미어 터지게 올 텐데, 야, 그때 되면 어떡할까 걱정입니다. 그러나 어쨌건 저는 교회가 부흥해야 될 걸 바라니까 너무나 기뻐서 감사하니까 즐거운 비명이죠. 너무 잘 될 거니까. 저는 우리 교회 사업하는 분들이 올해 다 몇 배로 사업이 번창하고 잘 되기를 기도합니다. 왜? 다 불경기라 하니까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불경기 속에 잘 돼야죠. 영혼이 잘 돼가지고 범사가 잘 돼야죠. 그래서 우리 장로님들, 우리 권사님들, 우리 안수집사님들, 우리 모든 교회 재직들, 남녀성교회 할 것 없이 다 복받은 인생을 살아야 됩니다. 가정이 잘 되고 자녀가 잘 되고 범사가 잘 되는 은혜가 임해야 되는 것입니다. 남선교회 올해 힘을 합해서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를 이뤄나가는 남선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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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와 자비가 무한하신 하나님 아버지, 남선교회를 사랑하여 주셔서 교회 가장 중추적인 역할을 감당하게 하시고 헌신봉사하여 교회가 부흥하고 교회 모든 안전을 책임지고 교회 모든 성도를 사랑으로 돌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오실 날까지 남선교회가 더 귀하게 크게 쓰임받아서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게 수 있게 하여 주시되 회장님을 중심으로 온 임회원이 한마음 되어 죽도록 충성 헌신봉사하여 하나라 큰 상업 받는 귀한 주님의 일꾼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형통의 은혜가 임할지어다. 범사가 잘 될지어다. 믿습니다. 한 사람도 빠짐없이 큰 복을 받아 누리는 주님의 귀한 일꾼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